기대를 많이 하고 봤는데 정말 다 잘했어요. 잘했는데 그냥 저는 칭찬을 그냥 몰아서 해줄게요. 태연이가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봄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 내려.
너무 애썼고 어, 노래를 잘하는 소리하는 그냥 어린아이가 아니에요. 보니까 끼도 너무 많고 뭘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지금 있는 거예요.
울지 마, 울지 마.
나이는 어리지만
울면 안 돼.
뭐 본인이 칭찬을 그냥 저는 몰아주고 해, 해주고 싶어서. 그리고 우리 태연이 이제 울지 말아요.
네.
어, 언니들 틈에서 태연이 첫 무대 보고 제가 top five에 들 것 같은데요 라고 이야기한 게 하나도 뭐 부끄럽지 않을 만큼 예, 어, 혼자 그걸 삭힐 줄도 알아요.
맞아, 맞아.
너무, 너무 어리지만 이제 그런 연습도 해야 돼요.
네.
왜냐면 너무 잘하니까. 어.
우리 사랑해요. 정말.
쟤는 와 진짜 top seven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top seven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태연 그리고 우리 태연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어.
점수 발표되자마자 울려고 그러다가 장윤정 마스터께서 무대에서 울면 안 돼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네.
그리고 우리 태연이 이제 울지 말아요.
네.
어. 그리고 우리 태연이 이제 울지 말아요.
네.
어.
막 기뻐하다 갑자기 <laughs> 이러더니.
태연이 이제 울지 말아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마스터 얘기에 귀를 많이 기울이고 있는 친구거든요.